우리는 한 번쯤 내가 옳다고 믿는 일인데 왜 주변은 반대할까? 그 갈림길에서 싸울까 피할까 덮을까 고민한 적 많았을 겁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이 그 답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정책이 있을 때 국민들이 반대하는 그런 경우에 덮어야 될지 아니면 패기를 가지고 밀어붙여야 될지.
저도 수없이 많이 맞닥뜨리고 있는 일이기도 하죠. 내가 생각하는 좋은 정책인데 국민들이 아니면 구성원 다수가 반대한다. 신념의 차이, 이상의 차이 때문에 똑같은 것도 다르게 볼 수 있어요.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내가 판단이 혹시 부족한가? 정말 다시 한번 철저히 점검해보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근데 객관적인 판단, 데이터, 사실에 대한 의견이 다르다. 이거는 누군가가 잘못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때 싸워야지. 특히 정치 권력 이 영역에서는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정책이라고 하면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책은 만인이 동의하는 건 정책이라고 하잖아요. 그건 진실 또는 진리라고 말하죠. 정책이란 기본적으로 의견이 다른 거예요. 조정해야죠. 이해를 통해서 오해를 걷어내면 상당 정도를 붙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안 붙어요. 이해관계죠. 그때부터는. 그래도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요? 그때는 결단을 해야죠. 결단할 힘을 국민이 여러분께 준 겁니다. 그게 권력이죠. 그런데 쓰라고 준 거예요. 대신에 그 권력을, 힘을 이렇게 보이도록 숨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각오하죠. 그래서 조정을 해내는 겁니다. 마지막은 결국 공직자의 결단이에요. 모두에게 칭찬받는 일은 없어요. 정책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를 말하는 종교인이 아니에요. 사회운동가가 아니에요. 착한 일 하는 자선사업가가 아니에요. 불가피하게 이해관계가 충돌하고 그 충돌할, 조정할 권한을 우리가 국민에게 받았기 때문에 그걸 담보로 최대한 오해를 줄이고 이해시키고 조정하고 안 되면 마지막에는 칼로 다루듯이 권력을 행사해야죠. 여러분 손에 그 권력이 열려있는 겁니다. 앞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하, 기가 막힘. 천재명 지지하시면 좋아요 꾹.